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최근에 두산로보틱스 쪽으로 조금씩 이제 변화가 나타나고 있어요. 주가가 32,000원에서 94,700원까지 아쉽게도 10만원은 못 찍었지만 어쨌든 대략 3배가량 상승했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죠. 하지만 현재 이 구간에서 이제 조금씩 변화가 보이고 있어요. 매수세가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뜻은 추가 상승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두산로보틱스 지난 추석 연휴가 끝나고 상장됐습니다. 하지만 상장하자마자 당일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밀렸어요. 거의 한 달 만에 반토막 나듯이 밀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손절이나 매도가 아니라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저가 매수 기회다. 한 달 전이죠. 그리고 정말 한 달 만에 이렇게 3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드려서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두산로보틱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11월 달에 두산로보틱스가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이때 특징이 뭐냐면 시장 전체에 로봇 테마가 있는데 같이 움직인 것이 아니라 두산로보틱스 혼자만 움직였습니다. 아마 다른 종목들, 특히 로봇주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차트 잠깐 보시면 또 다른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예요. 보시는 것처럼 9월달부터 10월까지 하락은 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반등 폭이 두산 로보틱스와는 비교가 안 되죠. 두산 로보틱스가 이만큼 올랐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절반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그래서 11월 한 달 동안에는 거의 두산 로보틱스 혼자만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바로 어제 29일이죠. 29일, 28일 이번 주 들어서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슨 변화냐? 방금 보신 것처럼 다른 로봇주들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11월 이 구간에서 두산 로보틱스가 신나게 가고 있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보시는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거의 횡보를 했어요. 하지만 이틀 전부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레인보우도 움직이고 있죠. 그러면서 두산 로보도 이제는 이 구간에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슨 뜻이냐? 수급이 분산되고 있다. 그 전에는 두산 로보틱스 쪽으로 돈이 엄청나게 몰렸었는데 이제는 이 돈이 더 이상 여기로 들어오지 않고 다른 로봇주들로 분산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종목 하나 더 보실게요. SPG라는 종목입니다. 비록 오늘 음봉은 나 있는데 전일 대비 13%나 올랐었어요. 고가가 유진로봇인데요. 또 다른 로봇주 보시는 것처럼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급이 다른 쪽으로 분산되고 있어요. 이 수급의 변화를 잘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연히 매수세가 약해지면 매도세가 강해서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겠죠. 수급을 보시면 연기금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에 있어서 변화가 나타났어요. 보시면 최근 3일 동안에 100만 주, 17만 주, 22만 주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매수세가 약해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조만간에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로봇 정책이 발표가 될 거예요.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일부는 정책이 나오면 주가가 더 가겠네, 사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미 그런 부분들이 주가 상승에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책이 나오면 그때는 재료 소멸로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들어가셔도 단타로 들어가셔야 되시고 단타를 하셔도 손절을 각오하시고 들어가야지 단타로 들어갔다가 물렸다고 해서 장기로 가지 뭐 이렇게 하시면은 안 돼요. 손절을 철저히 준비하고서 단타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매수는 자제하시고요. 두산 로보틱스 나쁜 종목 아니고 앞으로 엄청난 성장성이 기대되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으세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두산 로보틱스 단타 구간이고요. 단타 매수 구간, 그리고 좀 더 빠지면 그 아래 구간에서는 장기 투자 목적에서의 매수가 가능한 지점입니다. 그리고 단타, 장투 두 가지 모두 저 혼자만 들어갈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들어갈 거예요. 단타 매수 타점, 장기 투자 매수 타점 희망하시는 분들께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5840-4169 여기로 두산로보라고 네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의 단타 타점, 그리고 좀 더 조정을 받았을 때 장기 관점에서의 매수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지금 오늘도 단타 관련해서 매수 타점 신호를 보내드렸습니다. 초보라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 두산로보틱스 사고 싶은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사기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